윤석열로 이기는 것이 문재인 정권의 가장 뼈아픈 패배를 안겨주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루한 코로나 터널 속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그러나 터널의 끝에 빛이 있듯이 코로나 국난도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고 우리는 이후에 재도약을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정치참여 선언을 한 지 이제 넉 달이 되었습니다. 미지의 길을 가다 보니 여러 차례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넘어진 자리에 주저앉는 것이 실패입니다. 정치 신인인 제가 다시 일어나 전진하도록 손잡아 주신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저는 신인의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밤샘 노력을 해왔으며 앞으로도 피나는 노력을 할 것입니다. 오늘의 윤석열은 부족합니다. 내일의 윤석열은 더 나을 것입니다. 이 시대 최고의 개혁은 정권 교체입니다. 최고의 애국도 정권 교체입니다. 제가 국민의힘에 입당한 것도 오로지 정권 교체를 위함입니다. 현 정권이 훼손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공정의 가치를 다시 세우기 위한 첫 걸음은 무도, 무능, 무치, 삼무 정권의 집권 연장을 막는 것입니다. 첫째, 비상식과 불공정, 불의와 위선의 시대를 끝내고 상식, 공정, 정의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 비상식과 불공정, 불의와 위선의 상징인 문재명 세력과 선명하게 투쟁하겠습니다. 야당 후보의 생명력은 불의한 정권과 선명한 투쟁에서 나옵니다. 지난 몇 년간 살아있는 권력에 맞선 윤석열이 가장 잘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걸고 대장동 국민 약탈 사건의 특검 도입과 모든 형태의 정치 공작을 분쇄하기 위해 결연히 맞서 싸우는 선명한 후보가 되겠습니다. 둘째, 국민의 힘을 혁신하여 품넓은 국민정당, 유연한 보수 정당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부단히 혁신하지 않는 보수는 수구로 전락하여 국민의 버림을 받습니다. 국민의힘은 30대의 젊은 당 대표를 선출한 당입니다.
이준석 대표와 함께 국민과 당원이 오케이 할 때까지 혁신 또 혁신하여 건전 보수는 물론 중도와 합리적 진보까지 담아내는 큰 그릇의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대선과 함께 3년 전 지방선거 참패로 괴멸된 지방 권력도 되찾아와야 합니다. 전국의 민주당 지방 권력이 제2, 제3의 박원수, 김경수, 이재명들입니다. 지방 풀뿌리 조직부터 부단히 개혁하고 지역의 젊은 인재들이 적극 출마할 수 있게 그런 당으로 변모시키겠습니다. 저 윤석열은 대선 승리를 통해 정당 개혁과 지방선거 승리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셋째, 대한민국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겠습니다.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을 죽인 무모한 소득주도 성장정책, 땅값을 폭등시켜 무주택 서민과 청년들의 희망을 앗아간 부동산 정책, 북한과 중국 눈치 보기에 급급한 줏대 없는 외교 안보 정책을 뜯어 고치겠습니다. 이 무도한 정권은 저 하나만 제거하면 집권 연장이 가능하다고 착각하고 온갖 공작과 핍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저 하나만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저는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이 함께하기에 끄떡없습니다. 저는 맞으면 맞을수록 단단해지는 강철입니다. 윤석열로 이기는 것이 문재인 정권의 가장 뼈아픈 패배를 안겨주는 것입니다. 저 윤석열을 정권교체와 정치혁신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반드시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이루겠습니다. 승리의 큰 길에서 만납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